경제 뉴스가 연예 뉴스처럼 들리는 그날까지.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이피디의 픽, 픽, 픽.
이십사조 원 규모의 유통시장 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아, 혹시 온라인 중고거래인가요?
아, 그렇게 답을 보고 얘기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예, 이 미리 답을 보셨죠? 아마 많은 분들은 근데 다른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백화점, 편의점. 근데 백화점, 편의점은요, 이십사조 원 규모보다는 더 크거든요. 그런데 방금 박 피디가 얘기했던 온라인 중고거래, 어, 이게 규모가요, 무려 이십사조 원. 근데 이마저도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는 이보다도 훨씬 커졌을 것이다 라고 추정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중고거래 시장 규모는 이천팔 년만 해도 사조 원대에 불과했거든요. 그런데 십삼 년 만에 무려 여섯 배나 성장한 셈이죠. 뭐 편의점 성장세보다 더 빠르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당근, 번개마켓, 중고나라 이런 주요 중고거래 플랫폼의 월간 활성 이용자 숫자, 어, 이 숫자도 어마무시해요. 이천이백만 명이 넘습니다. 우리 국민 두 명 중 한 명 가까이가 매달 한 번 이상은 이 중고 플랫폼을 이용했다. 이런 이야기잖아요.
네.
이렇게 중고 거래가 인기 있는 이유 뭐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진짜 없는 것 빼고 다 있잖아요. 이 화개장터처럼 말이죠. 모든 걸 거의 다 거래할 수 있다라고 대부분 생각들 하시잖아요. 쓰지 않지만 버리긴 너무나 아까운 물건, 이거 팔아 용돈을 벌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싸서 못 사는 거, 이 중고 장터를 가면 저렴한 가격에 살 수도 있잖아요. 그야말로 윈윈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짠테크, 펀테크, 리셀테크, 뭐 이게 젊은이들이 요즘 많이 하는 일종의 놀이 문화로 이 중고 거래 장터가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수록 늘어나고 있다라는 통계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올해 들어서는 요 성장세가 좀 주춤거린다라는 얘기도 있긴 하지만요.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중고거래 장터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요, 이 중고거래 너도 나도 다 같이 하고 있고 없는 것 빼고 다 거래가 가능하다. 그래서 나도 여기서 용돈이나 벌어볼까라고 했다가 오히려 벌금을 물 수도 있고 자칫 심할 경우에는 징역까지 살 수도 있다는 사실을 혹시 아셨나요?
아, 마약 샀다가 남은 거 팔면 징역 살겠죠?
아, 그거는 너무나 당연하죠. 마약이나 이런 거는 당연히 거래가 안 된다는 거, 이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어, 요거는 거래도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던 것 중에서도 이게 사단이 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왜 이야기를 꺼냈느냐? 실제 어제 포털에서 난리가 난 사진이 하나 있었거든요. 이 박피디 좋아하는 그룹이었죠. 걸그룹 소녀시대. 여기서 유리가 가장 이쁘다면서요.
아, 이거 의견이 분분할 것 같은데요.
아, 박피디가 예전에 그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아무튼요, 이 유리 씨의 증명사진, 진짜 단아하게 이 증명사진을 찍은 그 사진이 가장 유명한 중고거래 플랫폼 당근마켓에 올라왔더라고요.
예.
누군가가 이 증명사진을 팔겠다 라고 올렸는데 이게 어제 하루 종일 화제가 됐었어요.
아, 그러면 유리가 올려놓은 건가요?
아, 그게 아니니까 이게 문제가 됐겠죠. 이 판매자는요, 별다른 설명 없이요, 소녀시대 유리 증명사진 택배 시 우편 가능, 뭐 이렇게 짤막한 멘트만 남겨놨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걸 본 네티즌들, 이거 진짜냐? 가짜 아닐까? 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실제 유리 씨의 증명사진이 맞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다만 정확히는 언제 찍은 사진인지는 알 수가 없다고 하는데 이 사진의 모습을 보니까 아무래도 고등학교 시절 아닐까라고 추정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혹시 그 졸업 앨범에 있는 사진을 복사해가지고 증명사진으로 만든 거 아닐까요?
그런 의혹도 나오고 있어요. 정확히 이 사진의 출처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박 피디처럼 그런 사진을 도용해가지고 올린 게 아닐까. 또 온라인에도 찾아보면 비슷한 사진이 있대요. 그런 사진의 이미지를 살짝 보정해서 증명사진으로 인한 게 아닐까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근데 문제는요, 요게 과연 문제가 없을까? 해당 거래가 불법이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거든요. 무단 도용일 수 있기 때문에요. 유명인의 사적 사진을 본인 허락, 그러니까 유명인의 허락 없이 금전적 거래하는 것은 불법이다. 이 법조계에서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초상권 침해라는 거예요. 따라서 논란이 일자 당근마켓 측에서도 이 해당 게시물 바로 비공개 조치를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런 설명을 합니다. 연예인들의 굿즈 상품은 거래하는 게 가능하대요. 다만 유명인의 동의 없이요, 사진을 촬영하거나 판매해서 영리적 이득을 얻는 것은 해당 아티스트에 대한 권리 침해로 이어질 수 있는 행위로 거래가 불가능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 유리 씨의 증명사진도 앞서 박 피디 얘기처럼 직접 올린 거 아닐까? 근데 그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왜냐? 소속사 측에서도 이런 게시물에 대해 제재 요청이 접수됐는데 이건 유리 씨나 소속사에서 올린 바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당근마켓도 이 게시물 아까 폐쇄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해당 판매자에게도 이용 제재, 앞으로 이용하는데 페널티를 주겠다라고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법조계에 물어봤더니만요, 이 해당 판매자가 초상권을 침해했다라고 판정이 되게 되면요, 이게 뭐 명예훼손이나 이런 것까지 뭐 걸릴 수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 어, 생각보다 세죠. 여기에 처해질 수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제 이 소식을 보면서 저는 한 가지 더 궁금해졌어요. 유리 씨 사진처럼 중고거래하면 안 되는 품목 따로 있을까? 물론 앞서 박 피디가 얘기한 것처럼 마약 뿐만 아니라 뭐 총포류, 술, 담배 이런 거 안 되는 건 너무나 당연하죠. 이건 뭐 따로 얘기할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의외로 헷갈리기 쉬운 품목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런 품목들, 아, 용돈이나 좀 벌어볼까? 라는 생각에 무심코 판매글을 올렸다가 벌금 또는 징역까지도 받을 수 있대요. 이런 일이 빈번하자 당근마켓 등은 못 파는 물건을 올릴 경우 알람으로 어 이거 판매 중지시켜요 라고 얘기해주고 있다고 하지만 이게 백 퍼센트 걸러지긴 힘들거든요. 그래서 조심, 조심해야 된다는 의미에서 지금부터 헷갈리기 쉬운 중고거래 금지 품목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거 예전에도 얘기 드린 바가 있어요. 특히 명절 지나면 이 당근이나 중고나라 번개마켓에 이 상품 엄청 많이 올라오거든요. 뭐냐면 명절 선물로 받았던 홍삼, 유산균, 비타민, 뭐 루테인, 일명 건강기능식품. 이 명절 때뿐만 아니라 회사 야유회, 이 야유회에서도 이런 거 <laughs> 선물로 나눠주잖아요. 근데 내가 먹기가 싫고 필요도 없어. 이런 것들 당근이나 이런 데를 통해서 한번 팔아볼까? 무심코 올리는 경우들이 꽤 있다고 하더라고요.
기억이 나네요. 이런 제품은 업자만 팔 수가 있었죠?
그렇죠. 박 피디가 얘기한 대로 이 건강기능식품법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에 따르면요, 지자체 등에 영업신고를 한 등록된 건강기능식품 판매업자만 온라인을 통해서 판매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일반인 등이 당근이나 이런 데 올리게 되면 당연히 불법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게 내가 너무 많이 남아서 이거 그냥 무료로 나눠주고 싶다. 뭐 당근이나 이런 데를 통해서 무료 나눔하면 괜찮지 않을까?
근데 그것도 불법입니다.
어허.
왜냐? 좀 과다 싶긴 하지만요. 이게 자칫 건강기능식품, 이 먹는 사람한테 건강에 치명상을 줄 수도 있기 때문이라고 법조계에선 설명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또 궁금해지는 게 있어요. 겨우 중고거래인데 에 이거 그냥 내리면 끝 아니야? 처벌은 거의 안 하겠지. 그런데요, 생각보다 처벌이 매우 세요. 뭐냐면요, 오 년 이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건강기능식품 잘못 팔았다간 이렇게 센 처벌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
근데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무엇과 비슷한 줄 아세요? 요즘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스토킹 범죄와 비슷한 형량이래요. 진짜 후덜덜하지 않습니까?
어, 그럼 이게 스토킹 범죄 형량이 낮은 겁니까? 중고거래 형량이 높은 겁니까?
뭐 여러분들이 충분히 <laughs> 이거는 답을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쉽게 얘기하면 표창장 위조랑도 이게 비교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예.
그런데 노파심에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건강기능식품이 이 정도인데 당연히 의약품도 안 되는 거, 이건 너무나 당연하겠죠. 우리나라에서는 모든 의약품 온라인 거래 자체가 불법이에요. 처방전을 통한 약 말고도 일반 소화제, 진통제, 해열제, 파스, 연고. 아, 이 파스나 연고 같은 거는 집에 남으면 이거 팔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유통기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싸게 팔겠다 라고 생각했다가 큰일 납니다.
네.
이것도 당연히 안 돼요. 다만 편의점 등에서 살 수 있는 의약 외품 있죠. 요거는 온라인 판매가 허용되고 있는데 요것도 판매가 가능한, 판매를 허락받은 사람들만 되고요. 일반인이 이 의약 외품도 온라인으로 중고 거래하는 것은 당연히 안 됩니다.
음,
그러면 이거는 처벌이 어떻게 되느냐? 앞서 박 피디가 얘기한 것처럼 이게 좀 이상해요. 건강기능식품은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잖아요. 근데 의약품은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게 왜 더 낮을까요? 좀 이상하죠?
그러게요.
예, 법이 왜 이렇게 됐는지까지는 모르겠어요. 뭐 법조계에서도 잘 대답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처벌, 요것도 따져보셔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거, 판매한 사람만 이런 처벌을 받느냐? 의약품이나 의약외품은요, 구매자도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함부로 사셨다간 진짜 큰일 나요. 또 두 번째 주의해야 될 제품 뭐가 있냐면요, 깁스, 목발, 물리치료기, 그리고 유축기. 이거 의료기기라고 하죠.
어, 요것도 쓰던 거 중고 거래로 뭐 나눔이나 이런 걸로 거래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예.
목발 같은 거는 쓰다가 이제 필요 없으면 이거 모셔놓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이것도 중고거래 금지 품목에 들어가 있대요.
어,
다만 이것도요, 판매업을 신고한 영업자는 판매가 가능한데 일반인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이를 어기게 되잖아요. 어, 이것도 참 기가 막힙니다. 이거는 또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의약품보다 왜 의료기기가 더 셀까요? 그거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 도수가 있는 안경이나 눈에 직접 닿는 렌즈 있죠. 요런 것도 뭐 쓸모가 없게 되면 이렇게 중고거래 팔아볼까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것도 의료기기에 포함됩니다. 이것도 잘못 팔았다가는 벌금 또는 징역을 받을 수 있어요.
어. 그럼 선글라스는 팔아도 된다는 건가요?
선글라스는 도수가 없는 경우는 상관없습니다. 근데 도수가 있는 선글라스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어, 요거 진짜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솜씨가 좋으신 분들, 내가 만들어 보니까 이거 팔아도 되겠는데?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잖아요. 이거 중고거래에서 한번 팔아볼까? 특히 케이크, 뭐 생일 케이크 같은 거, 아니면 쿠키, 아니면 빵 잘 만드시는 분들 빵, 아니면 과일청 담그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아니면 과실주. 요런 것들은 내가 솜씨가 좋으면 충분히 만들어서 팔 수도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것도 큰일 납니다. 이것도 금지 품목에 들어있어요.
음,
이 수제 음식, 방금 얘기했던 케이크나 쿠키, 빵, 과일청, 과실주 뭐 이런 것들은요, 원재료와 제조 과정이 명확하게 밝혀지기가 힘들잖아요. 게다가 집에서 만들었으니까 유통기한도 불분명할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이것도 판매 금지 품목에 올려놓고 있는데 이거 함부로 팔았다가는 어, 이것도 꽤 셉니다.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게 왜 의약품보다 더 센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런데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아, 빵 너무 맛있게 잘 만들었는데 이거 혼자 먹긴 너무 아깝고 그냥 무료로 나눠드릴게요. 무료 나눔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 무료 나눔도 안 됩니다. 안타깝게도 이것도 자칫 처벌을 받을 수 있어요. 따라서 수제식품, 수제 음식을 중고거래 아니면 무료 나눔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야 된대요. 영업신고를 하라는 거예요. 별도의 허가를 받으라는 겁니다.
음.
근데 누가 이거 팔겠다고 별도의 허가까지 받겠습니까?
아,
근데 이게 더 헷갈릴 수 있어요. 뭐냐면요, 지난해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포켓몬빵 있죠?
예.
이거 한때 중고거래하는 사람들 엄청 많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 괜찮을까? 일단 결론을 얘기하면 포장을 뜯지 않은 포켓몬빵은 오케이, 괜찮습니다. 근데 이 포켓몬빵을 팔 때 이 그 안에 있는 캐릭터 스티커가 있잖아요.
어,
뭐 띠부띠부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빼고 빵만 파는 거, 이건 어떻게 될까? 이거는 금지예요. 안 됩니다.
어,
뿐만 아니라 포켓몬빵 이외에도 이 포장을 뜯어서 분할한 식품 있죠. 소분한 식품. 이게 포장이 완벽하게 돼 있는 것들은 거래도 되는데요. 이게 뭐 개인적으로 포장한 거 말고요. 공장에서 나온 거 이런 건 되는데 이걸 나눠서 파는 거는 전부 다 금지됩니다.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네 번째도 비슷한 사례인 것 같아요. 화장품 있잖아요. 이 화장품 사게 되면 요즘은 온라인에서 화장품 사도 샘플을 나눠주더라고요.
어,
이 샘플 챙기는 거 이거 화장품 사는 재미 중에 하나죠. 우리나라만의 덤문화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들도 샘플 나눠주는 것 때문에 우리나라 와서 화장품 꼭 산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문제는요, 이런 샘플 많이 받다 보면 다 쓰기 힘들잖아요. 그리고 나한테 맞지 않은 것도 샘플을 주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중고로 한번 팔아볼까라고 생각하는 경우들도 많다고 합니다. 근데 어이구 큰일 나요. 왜냐? 화장품 샘플 또한 중고거래 금지 품목에 해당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법이 있어요. 화장품법. 그래서 판매 목적이 아닌 제품의 홍보, 판매 촉진 등을 위해 제조 또는 수입된 화장품을 판매하거나 판매할 목적으로 보관 또는 진열해서도 안 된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특히 샘플 화장품의 경우에는 뭐 이게 있는 경우도 있지만 유통기한이 아예 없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개인 간의 거래에 불법이라고 하고요. 어, 이거 어길 시 어떻게 되느냐? 어, 이것도 좀 셉니다. 일 년 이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러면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코스트코나 이런 데 대용량 화장품 있잖아요.
예,
이거 싸게 사서 내가 쓸 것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소분해서 깨끗한 용기에 담아서 팔면 안 될까? 근데 당연히 이것도 안 돼요. 이게 포장을 뜯은 상태로 판매하는 거, 아까 포켓몬빵처럼요. 뜯은 상태면 판매가 금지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즘 당근이나 이런 데 요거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수제 향초 디퓨저. 이거 머리 맑게 하고 뭐 스트레스 완화시키는데 도움된다 해서 쓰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이것도 불법이에요. 물론 이게 허가를 맡아서 공장에서 만들어서 파는 거는 되는데 개인적으로 만든 게 불법이라는 겁니다.
음,
무료로 나눔하는 것도 당연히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 이것도 또 법이 있습니다. 생활화학 제품 및 살생물제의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따르면 안전기준 시험기관의 승인을 받아야만 판매, 그리고 선물이나 나눔 같은 증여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뭐 이거는 좀 이해가 가시죠? 왜냐? 이 수제향초나 디퓨저에는 이게 순수한 물질로만 만들어지지 않잖아요. 화학 성분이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자칫 가습기 살균제 사건처럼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판매 금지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벌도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가장 셉니다. 뭐냐면요. 요거 잘못 거래했다가는요, 적발되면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천만 원 이하의 벌금.
어, 진짜 후덜덜하죠.
예. 아, 근데 왜 뭐 애경이나 옥시나 이런 데는 그렇게 처벌을 세게 안 했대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처벌 수준에 대해서는 진짜 할 말이 많아요. 근데 뭐 그거는 뭐 입만 아프니까 넘어가고요. 그러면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수제 비누는 괜찮을까? 이게 천연 성분으로 만들었는데? 근데 이 역시 화장품 제조업으로 허가를 받아야지만 판매가 가능하대요. 허가 없이 거래할 경우에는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단 예외 조항은 있어요. 설거지 비누 있죠. 설거지 할 때 쓰는, 아니면 세탁 비누, 아니면 개나 고양이 씻기는 반려동물 비누, 이런 것들은 직접 만들어서 판매도 괜찮다고 합니다.
아, 개, 고양이는 죽어도 된다?
뭐 그런 의미인가요? 그리고 여섯 번째, 요거 헷갈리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종량제 봉투. 왜냐하면 이게 이사를 멀리 가게 되면 지역이 달라지잖아요. 그러면 지역별로 이 종량제 봉투 다르잖아요. 미리 사놓은 종량제 봉투 쓸 수 없게 되죠. 그래서 아우, 이사 가기 전에 이거 처분해야 되는데 당근에 올려볼까? 라고 생각들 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큰일 납니다. 이게 또 이 종량제 봉투에도 법이 있어요. 폐기물 관리법. 그래서 종량제 봉투는 지자체와 대행 계약을 한 사람만 판매할 수 있도록 규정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이 판매하거나 이거 나눔을 할 경우에도, 이 무료로 주는 경우에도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나눔을 하실 거면 이 당근이나 이런 데 올리지 마시고요. 그냥 옆집 가서 저 이사 가게 됐어요. 그동안 고마웠어요. 이 선물로 드릴게요 하고 주시는 게 좋을 듯해요. 뭐 그것도 귀찮으시다면 관리사무소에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종량제 봉투보다 더 헷갈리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지역사랑 상품권, 해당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상품권 있잖아요.
예.
이것도 미리 사놓게 되면 멀리 가게 되면 그 지역에서는 쓸모가 없게 되잖아요. 이런 거 중고로 팔고 싶을 텐데 이것도 법으로 금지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화 활성화에 관한 법률이 있대요. 여기에 따르면 지역사랑 상품권 사용자는요, 상품권을 재판매해서는 안 된다 라고 규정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어기게 되면 징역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거는요, 간단하게요. 지역사랑 상품권 앱이나 이런 데에서 환불 기능이 있거든요. 환불 받으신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요. 요거는 당연히 안 된다는 거 아실 거예요. 살아있는 곤충, 물고기. 뭐 개, 고양이는 당연히 안 되겠고, 이런 것들도 당연히 중고거래 안 됩니다.
그런데 요 얘기를 하는 이유는요. 아니 이거 무료 분양을 하고 싶은데 나눔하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거 돈 안 받으면 괜찮지 않을까?
네.
근데 그것도 안 돼요. 왜냐? 동물보호법상 동물의 판매와 알선, 그러니까 이게 무료 나눔도 이 알선에 들어가거든요. 이거는 동물 판매업으로 등록한 사업자만 가능하도록 돼 있다고 합니다.
아하.
이를 어길 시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어, 이것도 꽤 세죠.
어유, 그러면 시골 잡종 이런 강아지들 주인이 파는 것도 안 된다는 거네요?
아, 개인적으로 이렇게 판매하는 건 그것까지는 처벌 못하겠지만 중고 거래를 통해서 하는 건 이게 걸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 동물까지, 곤충까지는 이해가 가. 식물은 괜찮지 않을까? 왜냐하면 요즘 식테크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식물을 중고거래하는 경우들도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실제로 흙에 식재된 식물을 거래하는 것은 문제가 안 돼요. 화분 형태로 이렇게 판매하는 거는. 그런데 이런 경우들 있잖아요. 저 화초 마음에 드는데 잎사귀만 좀 잘라서 판매해 주세요. 가지만 잘라서 판매해 주세요. 이 삽수 방식 식물 거래라고 하거든요. 이런 경우들도 꽤 있어요. 이 비싼 화초일 경우에는요. 근데 그게 불법이라고 합니다. 이게 종자산업법에 걸린다는 거예요. 이 정해진 절차에 맞춰 종자업에 등록하지 않은 개인이 종자나 묘목을 거래하지 못하도록 여기서 규정하고 있대요. 이것도 적발되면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리고 품질 미표시로 최소 백만 원 이상, 이건 이상입니다. 과태료를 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물 거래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 식물 자체 전체를 거래하시는 게 안전하다는 거예요. 이 밖에도 해외 직구 상품의 상업적 판매, 이것도 당연히 안 되고요. 그리고 이것도 헷갈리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앞서 박 피디가 샤넬 얘기하셨는데 이 샤넬 짝퉁 이미테이션 제품 있잖아요. 이거 중고거래는 괜찮지 않을까? 이것도 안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거 파시는 분들도 간혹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휘발유 경유. 이 가격이 많이 비쌀 때는 이것도 온라인 중고거래에서 거래를 하려는 움직임이 있었는데 이것도 당연히 안 되고요.
어.
그리고 요거는 뭐 아시겠죠? 음란 성인용품. 이것도 당연히 안 되고, 그리고 소형 카메라 있죠? 근데 이 소형 카메라 중에 몰래 카메라로 사용이 가능한 것들은 당연히 안 됩니다. 그리고 렌탈 받은 제품, 이것도 중고거래 안 되고요. 그리고 군용, 경찰용, 소방용품 이런 것도 당연히 안 되고요. 그리고 금 제품 같은 경우 금도 당근이나 중고나라에서 거래 많이 한다고 하는데 이게 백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안 된다고 해요. 이것도 불법입니다.
아, 이건 너무 노골적으로 속내를 드러냈군요. 금거래하면 부가세 십 퍼센트인가요? 뭐 이십 퍼센트인가요? 이렇게 많이 받던데 세금 때문에 이러는 거군요.
당연히 세금 문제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 헷갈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초대권, 헌혈증. 이것도요, 돈 받고 거래하는 건 불법이에요. 다만 무료로 나눔하는 것만, 나눔하는 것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당근이나 번개마켓, 중고나라 이런 데에서 중고거래하기 전에 혹시 이거 불법이 아닌지 꼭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자칫 모르고 샀더라도 불법이 아닌 줄 알고 그냥 올렸더라도 이거 자칫 과태료를 물고 징역형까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중고거래라고 너무 쉽게 생각했다간 큰일 날 수 있으니 조심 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예. 아유, 오늘 방송을 듣다 보니 이런 좀 엉뚱한 생각도 하게 되네요. 재능기부 플랫폼 요즘 많이 있잖아요. 혹시나 성형외과 의사가 집으로 찾아가서 쌍꺼풀 해드립니다. 뭐 이런 건 없겠죠?
어우, 이것도 당연히 불법이에요.
경불진 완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투척, 댓글 남기기, 링크 공유, 계좌 후원 등 경불진 두 피디에게 힘을 보태주세요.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